아, 나 근데 이거 오늘 처음 입었거든요? 아, 근데 오늘 이거 초코 먹다가 흘렸어. 새 건데. 왜 여기에 흘리는 거야? 여기 흘렀으면 안, 안 보였을 텐데. 아, 진짜. 너, 어, 이, 이백오십육 강짜리?
자, 꾸레님,
이백오십, 이백오십육 강.
아!
꾸레님하고 정홍주님.
음,
어, 정홍주님.
나 꾸레님.
저도 꾸레님.
어, 과연.
나 좀 고민 좀 해볼게. 둘 다 클립으로 바꿔도.
나 둘 다 됐어.
<laughs> 꽝꽝.
아, 꾸레님은 그때 십으로 뵀던 것 같은데?
근데 왜냐면 내가 지금 고민하는 이유는 약간 밸런스가 적절해.
예.
나 떨어지냐?
아, 형이 생각하는 그 중요한 그런 중에
아, 구독과 선물.
밸런스가 안 나거든. 그래서 내가 지금 좀 고민하고 있는데 좀 생각해볼게.
어 밑에서
나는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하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진심을 다해서 이상한 월드컵 하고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이해 좀 해줘봐요.
이번 기회하면 영원히 못해. 어.
과연 형이 선택하는 사람은
꽝꽝.
나는 정홍준이, 난
아니 아니
어?
정홍준이,
가위바위보 해야 돼, 그럼.
그럼 이 대 이인데?
이 대
난 정홍준이.
어차피
이인데?
이 대 이인데?
패스 필요 없죠? 가위. 가위.
가위바위보에서 졌어요?
가위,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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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
오케이.
아, 소리 기다려.
둘, 가위바위보.
어?
꽝꽝.
너, 나, 나 정홍준.
정홍준님. 오케이.
아, 뭐야?
나이스.
아!
어,
이거 뭐라고 자존심 상하냐? 이백오십육 강짜리 이거 뭔데 자존심 상하냐? 아! 아, 마상. 마상 뭔데? 아니, 왜 어제 란란이 그거 아프리카 간다니까 왜 내 투게더에 왜 나 미리 보내? 님들? 아니, 아, 아프리카는 아니 개웃겼다고 이미 지들끼리 날 보냈어. 막, 아, 아프리카는 뭐 열혈 매니저 막 이런 것 때문에 아, 번호 보기가 불편하던데. 아, 아프리카는 거기 뭐 화면이 좀 적응하기가 힘들던데. 아, 이거를 따라가야 되나? 아프리카 아이디 아, 뭔지 까먹었는데. <laughs> 아니, 이미 보냈다니까? 이미 보냈다고. 음. 팔랑귀라 갈 것 같다고요? 음. 가, 가요, 저? 저 가, 가요? 저, 저 갔으면 좋겠어요. 아, 생각은 해봤어. 어, 생각은 해봤어. 약간, 날 싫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.
어. <laughs> 아니, 날 싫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. 그래서, 어. 그것도 맞지. 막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지. 아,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어. 어, 사람, 엄마한테. 어, 나, 뭐지? 너무 사람들이 내 얘기 많이 한다. 나 너무 싫어하는 사람 많다. 이러니까, 어? 약간 관심을 좀 덜 받고 싶다. 이렇게 말하니까. 너, 아, 근, 그러면서, 아, 근데 또 어떤 애는 그게 다 네 방송이 크고 있는, 내 방송이 크고 있는 증거라고 말하더라. 이렇게 말했었거든. 응. 그랬더니, 에이, 너 거기 가면은 또 하다 보면은 너 그렇게 싫어하는 사람 또 생겨. 이러는 거야. 어, 엄마가. 어, 그 엄마 말 듣고, 어, 맞네. 음, 그게 맞다? 음, 싶었지. 어. <laughs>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똑, 똑같은, 어, 그럴 때마다 옮길 거 아니니까. 궁금해. <laughs> 그러니까. 내가 하, 하, 하겠지, 사플?
사실이 아니길 믿고 싶었어. 난 놓치기 싫었어.
사실이 아니길 믿고 싶었어. 널 놓치기 싫었어.
아. 내 여섯 살 때 노래.
빠바바 모른 척해야 해. 빠빠빠 이별보다 더
아플 테니까.
빠빠빠빠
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. 믿었던 잊을 수 없어.
정을 쉽게
늦었어 이미 난 네 여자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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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한 여자라 하지마.
오, 뭐야 타이밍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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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사랑했으니 책임져.
날 봐!
날 봐!
내 사랑을! 어쩌고 저쩌고.
나 진짜 좋아했어. 진짜. 그리고 나서 진짜 너무 좋아했어. 와, 예전에 그 박지훈도 너무 좋아했는데 난 사랑에 빠졌죠. 난 사랑에 빠졌죠. 나밖에 모르던 그 못된 내가 나보다 그댈 사랑해요. 이거 부르다가 갑자기 다음 곡에 난 남자야 쓰레기 같은 남자.
난 남자야 쓰레기 같은 남자야.
진짜 개충격 먹었네 그 어린 나이에. 와 진짜 진짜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 우산 돌리면서 나 사랑에 빠졌지 이러다가 지금 컴퓨터 보고 있거든요.
<laughs> 봤어? 너무 귀엽지? 아, 귀엽다. 응? 아니, 방송하는데 소리를 내야지. 그지, 양? 어! 어! 하악했어! 나 얘가 하악하는 거 처음 봐! 어떻게 너 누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? 나 얘 목 접었어. 하악질 잘 안 해요? 아, 진짜? 알았어. 오늘 한 세 번 했는데?
아 엄마 내 물건 건들지 말랬지. 다 이유가 있어서 그 자리에 있는 거야.
알았어. 나 진짜. 뭐야, 왜 정글이야? 아! <laughs> 아, 나 진짜 개빡치네. <laughs> 왜 정글이야? 아, 진짜로. 아, 나도 정글 싫어.
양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츄르는 다 줬어?
아니, 안 먹어. 츄르 안 먹어서 갖다 놨어. 아!
별로 안, 안 세게 물지 않아?
어, 안 아파. <laughs> 장난치는 아픈 척.
어, 완전 잘 놀아.
이, 노는 거 맞지, 이거?
노는 거 아니야?
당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.
와, 진짜 저거 봐라.
지금 완전 장난치는. 얘 나 고양이인 줄 아는 거 같은데, 얘? 나 고양이 냄새 나서?
걔 이렇게 그렇게 고양이가 멍청해?
아니, 그건 아닌데. 나한테 고양이 냄새 나서.
<laughs> 고양이가 그렇게 멍청합니까? 그 또, 또 암,
얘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여워, 진짜.
암컷 고양이니까 라온이가.
개 귀여워. 지금 깨물고 난리 났어. 지금 깨물고 막 난리 났어.
어, 나한테는 안 저러는데? 나한테 저렇게 옆으로 안 와.
어이. 야, 이거 서, 손이야, 손.